예, 우리 고준현 씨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잠깐 뒤로 좀 돌아보세요. 아니, 머리가 왜? 아, 잠깐만 가만히 계셔보세요.
예, 예.
치타가 뭔데?
지금 갔다가 뭐 급하게 나왔습니다.
예? 아, 뒤돌아보세요.
밀라고 했는데 그게 안 보여갖고 못 깎인 부분이.
아니, 브릿지가 할배. 아니, 브릿지 넣었냐고 머리에.
못 깎은 부분. 못 깎은 부분. 다 밀라고 했는데 뭐 안 밀리는데 요 좀 있네.
와. 아니, 뭐 브릿지가.
요 있고, 요 있고. 어?
아, 밀 거면 제대로 밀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혼자 하다 보니 그게 안 되잖아요.
앉으세요.
네.
예. 시연이 일단 잠깐만 기다려봐. 준현 형님하고 자리 바꿔봐. 우리 원래 저 양양이의 또 오른팔을 맡고 있었는데 우리 준현 씨가 어제 뭐 해임되셨어요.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기회를 더 드리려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불렀습니다.
네, 예.
다시 양양이랑 함께 하고 싶습니까?
네.
그렇다면 조건이 하나 있어요. 제 동생 박스타가 있잖아요.
네.
박스타 옆에서 다시 막내부터 초심을 다시 잡고 민심의 마음을 다시 돌릴 자신이 있다면 다시 올라오실 수 있는 기회가 하나 있어요. 박스타 씨를 불러놨거든요.
예, 예, 예.
이제 곧 도착해요. 11시에. 자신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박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초심을 잡고 가겠습니다.
초심을 잡고 민심 다시 끌어오세요. 막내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예, 박스타 옆에서 이제 올라갑니다.
자, 예.
올라가고, 박스타 옆에 크고, 천수를 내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절대로 안 될 겁니다.
이야.
저도 세게 나가겠습니다.
이 자리가, 예? 이 자리가 얼마나 편한지 박스타랑 며칠 다녀보시면, 와, 부산역 다시 가고 싶다. 왜 초심을 잃음, 왜 내가 괜히 미쳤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박스타가 눈가에 독을 불을 켜고 이 자리 절대 뺏기지 마라. 내일부터 이 형은 죽었다, 죽었어.
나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양양이 오야봉한테.
개스파르타. 저기요, 막내씨. 아, 나 담배 연기 그냥 내 얼굴에 뿜어라. 아, 다 오네. 아,
아이고, 회장님, 미안합니다.
아니, 막내는 카메라 밖에서 담배 펴야 돼요, 원래. 아, 나 진짜.
민심 아주.
또 피로 가네. 와, 방까지 펴놓고.
골초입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뭐 안에 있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네네. 아유, 또 감사한 시청자분들 와주셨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뭐고, 아따, 오.
아따, 진짜. 아, 아이, 다 묻었네. 아이, 나. 사장님, 자꾸 빨대를 꼽아야지. 그거 두고 이제 빨대를 꼽으면 어떡해요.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제가 가만히 있습니다.
예, 오른팔 확실히 하고, 민심.
예.
야, 진짜 민심이 다르다 달라. 엊그제까지 준현업 준현업 이러다가 준현씨 뭐하는 거야. <laughs> 박스타 저 새끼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밝히고 오고 있지, 형.
지금 밟고 가시에.
다시 초심 잡고 잘해보세요. 알겠죠?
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거.
그런데,
박스타가 만약에 형님, 와, 저 도저히 안 되겠으면 형님 그냥 가세요. 이러면 끝이에요, 이 모든 게. 내하고 관계는 끝이야.
면접 보겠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세요.
박스타 면접을 좀 보겠습니다.
예. 잘 자르네, 시연이.
이야, 깔끔하게 하네.
여기는 정글입니다. 정글. 예?
여긴 정글.
물고 물고 뜯고 싸우고.
오늘부터 이제 박스타 옆에서 시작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면접을 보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막내인데 지금 또 이런 식으로 민심 다 1000명 있는데 민심 다 잃어요. 고준현 씨. 정신 차리시라고요.
90, 61명.
아, 그 모릅니까?
뭐를요? 그냥 말수 줄이세요, 막내인데.
이제 말 안 할랍니다. 말 안 할랍니다.
예. 저 박스타 오면 큰일 날라 그러네, 이 사람.
예.
저 박스타 오면 박스타 차 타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냥. 시연이 춥대요. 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내일 폭소로 나 싶을 수도 있는데 춥대요. 놔두세요, 그냥.
밤 되면 춥고, 아침 되면 좀 덥고.
밤 되면 춥대요. 아침 되면 좀 덥고. 아, 존나 웃겨.
진짜 안 해요.
시청자분들 뭐야. 화면으로 보는데 계절을 알 수가 없대. 나는 맞발 입고 있지. 형은 후드 입고 있지. 여기 패딩 쳐 입고 있지. 와, 박사 내일 아침부터 존나 빡세게 굴릴 것 같은데. 초심 잡아오세요, 내려가서.
예.
언제부터 우리 준현이 형이, 예? 시청자들한테 소통 안 되고 이미지가 안 그랬는 형인데.
미안합니다.
예, 오늘은 윈니 2개 결석하셨고요. 막내 몇 개가 너 끊으세요, 너. 시연아, 춤 한번 출까? 분위기 살릴게요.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박수, 박수. 이야, 우리 시연이 죽인다, 죽여. 어? 역시.
얼짜?